아, 오늘이 시월 삼십일일 생미끼 외수질 낚시. 아, 오늘은 어제보다 더 잡아봤습니다. <laughs> 못 잡았다고 구박을 막 해버렸더니 우리 조사님들이 정신없이 잡았습니다. 자, 일단 표정 한번 봅시다. 에, 고생들 하셨습니다. 와, 어느 그냥 손발이 아프, 아프도록 잡아버렸습니다. 자, 저, 어, 부부, 부부 오늘 어제, 어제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아, 맞아요. 사모님 더 많이 잡아봤어요. 자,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자, 귀족고기부터 갑니다. 햇빛 좀 가려주세요. 자, 보십시오. 에, 어제보다 오늘이 한 배로 더 잡은 것 같습니다. 에, 요 귀족고기. 자, 이제, 이제 금년에 내일 모레 마, 이제 마무리 해야 되는데 계속 쏟아집니다. 예, 나중에 날짜 봐가지고 더 붉바리 날짜를 더 공지를 할랍니다. 자, 붉바리 이어서, 자, 오늘 참돔. 예, 어제 쉬어보니까 한 백 몇 마리인데 오늘은 백오십 마리가 넘어붙습니다. 와, 우리 조사님들 실력이 대단합니다. 나한테 구박도 많이 받았지만 또 고기도 열심히 잡아버렸습니다. 자, 또, 또 뭐가 있냐? 자, 농어가 있습니다. 농어. 자, 우리요, 참돔에서 농어. 예, 오늘은 민어가 한 마리뿐이 못 잡았습니다. 한 마리. 예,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아, 좌우간 이런 낚시를 해야 됩니다. 예, 손 아플 정도로 잡아, 잡아봐야지. 예, 손 아플 정도로 못 잡으신 분들 있으면 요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로 오시면 됩니다. 예. 자, 어, <laughs> 맞아, 물리치료 받으러 간답니다.
물리치료 받으러 가야
<laughs> 예, 좋아요. 자, 이런 귀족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어디로? 어디로? 그러죠. <laughs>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